그래김사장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연말만 되면 참 신기하죠? 평소엔 노래방 근처도 안 가던 분들이 송년회 끝나고, 동창회 끝나고, 골프 모임 끝나고 이 차 어디 갈까? 하면 자연스럽게 노래방으로 향합니다. 근데 노래방 들어가서 제일 먼저 고민되는 게 뭔지 아세요? 바로 첫 곡이에요. 아, 뭐로 시작하지? 너무 올드하면 꼰대 같나? 너무 최신곡 하면 또 분위기 안 맞고. 특히 육십 대 이상은 노래방에서 딱 한 곡 잘 부르면 그날 자리에 주도권을 가져오고 실수하면 그냥 조용한 구경꾼이 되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김 사장이 육십 대 이상에서 실제로 노래방에서 가장 많이 부르는 노래 탑텐을 십 위부터 한 곡씩 올라가는 방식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위 곡까지 올라온 뒤 추가로 연말에 부르면 분위기 터지는 추천 발라드 두 곡을 마지막에 따로 넣어드릴게요. 이 영상 하나면 연말 노래방에서 실수할 일이 없습니다. 바로 가보시죠. 십 위 잊혀진 계절 이용. 자, 연말 노래방의 문을 여는 첫 곡. 십 위는 이용의 잊혀진 계절입니다. 사실 시월의 마지막 밤을 노래하지만 정작 십이월, 일월에 제일 많이 불립니다. 왜냐면 이 노래는 계절보다 감정이 먼저니까요. 부르면 방 안 공기가 조용히 맑아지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가사를 따라 되새기게 됩니다. 특히 육십 대 이상에게는 젊은 시절의 향수가 자동으로 올라오는 곡이라 연말 감성과 완전 찰떡이에요. 구 위 그 겨울의 찻집 조용필. 구 위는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입니다. 겨울 노래 중에서 가장 품격 있는 노래죠. 잔잔한 기타 리듬, 은은한 감성, 그리고 찻집이라는 단어가 주는 따뜻함이 연말 분위기에 너무 잘 맞습니다. 특히 이 노래 부르는 분들은 이상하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마치 음악을 조금 아는 사람 느낌 난다고 해야 할까요? 노래가 어려워 보이지만 의외로 안정적으로 부를 수 있어요. 팔 위는 주현미 또 만났네요. 여성분들 노래방 애창곡의 교과서 같은 곡입니다. 음이 높은 듯하지만 사실 안정적인 선에서 움직이고 부르는 사람의 목소리를 예쁘게 살려줘요. 특히 연말에 오랜 지인들 만나면 곡 제목 자체가 상황에 딱 맞죠. 또 만났네요. 말이죠. 부르면 분위기가 포근해집니다. 칠 위는 송대관의 해뜰날. 이 노래 나오면 무조건 방 안 분위기 살아납니다. 에너지가 쫙 올라가고 뭐랄까 연말 특유의 남은 건 신나는 것뿐이다 하는 기운이 딱 들어가요. 트로트 느낌이 강하지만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모두 아는 국민 트로트라 전체가 박수치면서 즐기는 분위기를 만들죠. 연말 희망송입니다.
육 위는 조항조 사랑찾아 인생찾아. 이건 노래가 아니라 삶입니다. 가사 하나하나가 연말에 사람 마음을 확 잡아버립니다. 부르면 그냥 모든 게 정리돼요. 듣는 사람도 조용히 고개 끄덕입니다. 연말 송년회에서 진지하게 한 곡 간다라고 할 때 가장 적절한 곡이 될 것입니다. 오 위는 장민호 남자는 말합니다. 이 노래는 육십 대 남성들의 마음 그대로입니다. 가사 한 줄 한 줄이 아, 이거 내 얘기 아니냐? 싶을 정도로 삶이 살아있죠. 부르면 방 안 남자들이 다 같이 고개 끄덕이고 여성분들도 묘하게 감동합니다. 중반 분위기 끌어올리는데 딱 좋은 곡이에요. 사 위는 임영웅 사랑은 늘 도망가. 이 노래는 세대를 초월합니다. 임영웅 특유의 부드러운 감성과 멜로디의 잔잔한 흐름이 연말 분위기와 맞아떨어져요. 노래방에서 부르면 부담도 없고 감성은 확 살아나고 마무리도 반듯하게 됩니다. 특히 여성분들이 들을 때 반응 좋아요. 삼 위는 나훈아 테스형. 이건 육십 대 노래방의 스트레이트 펀치 같은 곡입니다. 웃음도 나오고 공감도 터지고 가볍게 부르기 좋은데 메시지는 묵직합니다. 아, 테스형, 세상이 왜 이래? 이 한 줄로 분위기 완전히 전환됩니다. 연말에 가장 필요한 유머, 감성, 철학 이 세 가지가 모두 들어있는 유일한 곡입니다. 자, 이제 이 위입니다. 나훈아 무시로. 아, 이 노래는 심장이에요. 육십 대 남성의 인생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. 부르는 순간 누구나 자기 삶의 한 장면이 스쳐갑니다. 특히 연말에는 사람 마음이 조금 더 예민해지기 때문에 무시로는 진짜 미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. 고음도 크게 부담 없고 감정만 실어도 충분합니다. 노래방에서 누가 무시로 부르면 방 안 전체가 집중됩니다. 이 노래는 나 아직 감성 있다, 이 느낌을 주는 가장 강력한 곡이에요. 그리고 대망의 일 위, 연말 노래방 최강자 진성 안동역에서. 이건 그냥 부르는 순간 방 안 분위기가 잠잠해지고 사람들이 조용히 따라 부르거나 듣기 시작합니다. 가사와 멜로디가 겨울 느낌과 너무 잘 맞아요. 첫 곡, 중간곡, 마무리곡 어디에 넣어도 완벽합니다. 육십 대 노래방에서 이 노래는 사실상 국민 일 회입니다. 십 위권 바뀌지만 추천곡 두 곡을 알려드립니다. 추천곡 일 존재의 이유 김종환. 여러분, 이 노래는 연말처럼 조용히 마음을 내려놓는 시기에 기적처럼 울리는 노래입니다. 김종환의 목소리에 실린 그 잔잔함, 가사 속 이 세상이 왜 살아볼 가치가 있는지 이 메시지가 연말 감성과 그대로 연결됩니다.
부르기 어렵지 않고 고음 부담도 거의 없어서 노래방에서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. 방 안 분위기가 조용히 감동으로 바뀌는 곡입니다. 두 번째 추천곡은 개인적으로 저에게 일 위인 곡입니다. 바로 김광석의 사랑했지만입니다. 김광석 특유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성은 노래방에서 부르는 순간 사람을 멈춰 서게 만듭니다. 잔잔한데 무겁고 편안한데 슬프고 뭔가 마음에 남습니다. 연말 송년회에서 감성 정리할 때 이 노래만큼 적절한 곡이 없습니다. 특히 남성분들 한번 부르면 마이크 방향이 본인에게 다시 돌아옵니다. 그만큼 존재감 있는 노래죠. 여러분, 노래방에서 중요한 건 노래를 잘 부르는 게 아니라 분위기를 읽는 감각입니다. 오늘 소개한 열 곡과 추가 추천곡 두 곡은 육십 대 이상에서 실제로 사랑받는 노래들이니까 그냥 이 리스트만 들고 가셔도 연말 노래방은 완벽합니다. 올해는 멋있게, 깊게, 품격 있게 연말 노래 한 곡 해보세요.